네, 안녕하세요. 파넨카 KTV입니다. 저는 대포 1서버를 즐기는 유저고요. 이렇게 애플레이를 통해서 다계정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파넨카 KTV 대포 1서버를
저희가 이벤트 초창기 때 생명의 알을 받기 시작했는데요.
계정을
오늘 7월 5일부터 이제 알을 깔 수가 있죠.
저희가 이벤트 초창기 때 생명의 알을 받기 시작했는데요.
저는 생명체라고 해서 처음에 무슨 펫이 나오나 했는데 아이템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그래서 오늘 저는 다계정이다 보니 이렇게 다섯 개의 계정을 한 번에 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펫이 나오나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다기정이다 5개 계정을 한 번에 깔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소중히 품고 품었던 생명의 알 뭐가 나올지 한번 까보겠습니다. 지금 11개거든요.
그러니까
11개니까 5개 55개.
생명의 알
55개 까서 아이템 뭐가 제일 좋을지 확률, 여러분들이 뭐를 드실지 미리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11개거든요. 55개 가서 아이템 뭐가 제일 좋을지
지금부터 화면 보시면 우측 하단 제일 아래서부터 작은 화면들부터 먼저 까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뭐를 드실지 않을까 화면 보시면 우측 하단 제일 아래서부터 작은 화면들부터 먼저 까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내려서 봐야겠구만. 바로 뭐가 뜨는지.
얘를 내려서 봐야겠구만. 바로 뭐가 뜨는지.
한 개 깠는데 뭐 안 나온 것 같거든요.
한 개 깠는데
아, 상자가 이렇게 나오는구나. 마족 무기 상자. 실패, 꽝인가?
아,
다 나와요.
꽝인가 보네. 이렇게 되면.
무기 상자 실패, 꽝인가?
뭐야,
다 나와요.
꽝인가 보네. 이렇게 되면
하나 나온대. 하나. 마족 무기 상자 11개 까서 하나.
하나 나온대. 하나
마족의 활. 요정이니까 활 나왔으면 나쁘진 않네요. 이거 뭐 데이 계속 발라봐야 되나?
가서 하나. 요정이니까 활 나왔으면 나쁘진 않네요. 이거 뭐
데이는 나중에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라봐야 되나?
데이까지 발라볼게요. 바로 연속해서.
데이는 나중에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까지 발라볼게요. 바로 연속해서.
생명은 11개죠. 아, 아까는 한 개 나왔는데 이번에는 보겠습니다.
생명은 11개죠. 아까는 한 개 나왔는데 이번에는
재료도 주고. 뭐 이래. 얘는 꽝이네?
재료도 주고.
얘는 꽝이네요.
뭐 이래. 얘는 꽝이네?
아, 씨. 열심히 품었는데
꽝이네요.
아무것도 안 주네.
열심히 품었는데
다음 화면이죠.
아무것도 안 주네.
보자. 얘는 마거조 무기상자 하나 까서 악마의 활 하나. 얘는 재료만 다 꽝이죠.
그죠? 얘는 마법소 무기 가서 악마의 하나, 얘는 재료만 꽝이죠.
꽝이고, 얘는 보자. 얘도 열심히 품었는데
얘는 보자.
얘도 꽝이야?
열심히 품었는데.
얘도 꽝이네요.
얘도 꽝이야?
와, 꽝이 이렇게 많어? 와, 이거 허무하겠는데, 사람들.
와, 많어?
마중 무기도 딱히 좋은 거 아니죠? 저게 강화가 잘 안되니까.
허무하겠는데, 사람들. 마중 무기도 딱히 좋은 거 아니죠?
어이야.
저게 강화가 잘 안 되니까.
두 번째로 큰 화면이죠? 이제 우측 상단 까볼게요.
두 번째로 큰 화면이죠? 이제 우측 상단 까볼게요.
와, 얘도 꽝이야? 다 꽝이네.
와, 얘도 꽝이야? 다 꽝이네.
야, 씨. 내가 문제가 있는 건가?
야, 내가 문제가 있는 건가?
바로 어딨어? 어이. 이제 마지막인데요.
바로 어딨어?
하나 나왔고, 상자.
이제 마지막인데요.
아, 하나.
하나 나오고.
55개 까서 2개.
아, 하나.
좀 너무하네.
55개 까서 2개.
마족의 검.
좀 너무하네.
강화까지 이어서 볼게요. 일단 3까지 스트레이트로 도전해 보겠습니다.
가죽의
3은 띄워야지 쓸모가 있지 않나요?
강화까지 일단 3까지 스트레이트로 도전해보겠습니다.
그쵸? 3까지는 띄워줘야지.
3은 띄워야지 쓸모가 있지 않나요? 그쵸?
아, 빵. 빠이. 아,
아, 빵.
터지고.
빠이. 아, 터지고.
그래서 얘는, 아, 역마종검 쓸까? 얘는. 아, 군주가 지금 한손건이 없거든요. 한손검. 그리고 비선상이죠, 마조검은.
쓸까? 얘는. 아, 군주가 지금 한 손건이 없거든요. 한 손건. 비정상이죠? 맞아.
얘는 일단 쓰다가 날리는 걸로. 아, 그런데 너무하네.
얘는 일단 쓰다가 날리는 걸로. 아,
어떻게 55개 가서 이렇게.
어떻게 55개
방송 보시는 여러분들은 저보다 더 잘 뜨리라 보겠습니다. 잘 까시고요.
충분히
득템하시길 바랍니다. 파넨카킥티비였습니다.
뜨리라 보겠습니다. 잘 까.